베이블레이드 X 풀세트 리뷰입니다. 얼티밋 발키리, 런처, 팽이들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강력한 팽이들의 대결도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짜릿한 배틀을 위한 궁극의 선택, 버스트 부스터 얼티밋 발키리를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멋진 디자인으로 승리를 향한 열정을 불태우세요. 지금 바로 만 천사백 원의 특별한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강력한 배틀을 위한 베이블레이드 메탈 퓨리 버스트 자이로 X 시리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짜릿한 승부를 경험할 기회, 지금 바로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꼬마버스 타요 친구들 팽이 세트. 타요, 가니, 로니, 로기가 한자리에 신나는 팽이 배틀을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멋진 배틀을 위한 필수템, 베이블레이드 런처 그립이 특별 할인가로 강력한 화력과 좌우 회전 호환으로 더욱 짜릿한 승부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X 비엑스 이십사 랜덤 부스터 볼륨 이. 멋진 배틀 팽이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행운 가득한 랜덤 발송으로 짜릿함을 더하고 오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템을 득템할 기회.